자, 벌써 두 마리 잡아버렸네요. <laughs> 자, 다음 준비한 친구를 잡으러 가보도록 합시다. 재빈인 스티커 17개 선물 감사합니다. 17개 감사해요. 자, 이번에 떠날 곳은 다들 예상을 아마 하셨을 타이밍이에요. 은하시티로 갑시다. 은하시티. 자, 이곳이 은하시티죠. 자, 여기는 항구 숙소. 글자가 지워져서 읽을 수 없다. 문이 굳게 닫혀있어 안으로 들어갈 수 없을 것 같아. 아, 몰랑. 여기 체육관 관장이다 트레이너는 강철섬에 가서 포켓몬과 자신을 단련하고 있다. 은하시티 선착장. 저 뒤에 있는 배는 어떻게 지나가? 배 탈래? <laughs> 야, 쿨시크해! 배 탈래? 자, 선원 도란의 집. 도란의 검이 아니라 도란의 집이에요. 어, 뭐야 저거. 야, 뭐야 저거. 저거 먹고 싶다. 자, 재민이 스티커 4개 선물 감사합니다. 야, 저거 어떻게 가? 오늘 저녁 치킨 먹었어요. 저거 뭐야? 오호. 자, 기술머신 89번 유턴을 발견했다. 뭐 이런 걸 다. 기술머신 솔직히 좋은데 못 쓰겠어요. 일회용이라. 스티커 받으면 뭐가 좋냐고요? 기분이 좋아요. 솔직히 안 줘도 돼요. <laughs> 여러분들 부담스러우시면 굳이 저 주실 필요 없고요. 다른 분들 주셔요. 어? 저 원래 빨빨 돌아다니던 애 아니야? 설마 우리 아이가 악몽의 포로가 될 줄이야. 은하시티에는 옛날부터 악몽에 빠져들어 깨어나지 못하는 사건이 있었어. 이익! 힉! 남자아이가 괴로운 듯 가위에 눌려있다. 뭔가 잠꼬대를 하고 있다. 다크라이가 여기를 막... 힉! 다크라이? 어떻게? 아, 재빈이 감사합니다. 야, TV는 계속 켜놨네요, 근데. <laughs> 간단! <laughs> 맙소사. 뭐야, 저 사람. 뭐야, 저 사람 패기 넘치는데? 어둠의 다크가 넘치는군요. 그나저나 저 악몽에 빠졌다는데 이거 참. 예, 염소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 다른 정보는 없나? 자, 재민이 스티커 13개 선물 감사해요. 아무쓰긴 멋지군요. 자, 깜빡 할아버지네. 미안해요. 잘못 왔어요. 둔두루둔. 뭐야, 옷이 좀 젖어있는데? 잔모리 마을의 바다에서 물놀이라고 하고 온 거야? 아, 아닌데요. 바다 저편 거기에도 세계가 있어서 포켓몬과 트레이너가 있구나. 물론. 가자. 자, 아마 뭐 별 얘기가 없네. 여자애한테 옷이 젖었다고 하더니 성희롱 아닌가요? 그럴 수도. 너 만월섬에 가줄 거야? 야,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이거? 솔직히 말해서 기승전결도 없이 그냥 기전이야, 기전. 갑자기 뜬금없이 만월섬 가달래. 아니요, 내가 왜 거길 왜 가야 되죠? 준비가 필요한가? 난 여기서 기다릴 테니까 잘 부탁해. 아니, 뜬금없이 왜 내가 가야 되냐고요. 그것부터 설명을 해봐, 아저씨야. 아니 왜? 내가 왜 가야 되는데? 거길 왜? 거기 뭐 하는 곳인데? 알려줘. 그것부터 설명을 해주고 보내야 될 거 아니야. 그런 거 없이 그냥 가래요. <laughs> 내 아들을 악몽에서 깨어나게 하기 위해서는 만월섬에서 구할 수 있는 초승달 날개가 필요하다. 야, 이거를 먼저 얘기를 하고서 만월섬에 가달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자, 간다. 저기 크레세리아 나옴. 저도 알아요. 그런 거 안 알려줘도 돼요. 그런 거 다 스포입니다. 크레세리아 잡을 때 마볼 쓴 건가요? 솔직히 좀 고민 중이에요. 자, 운하시티에 되돌아갈 거니? 어. 아, 잠깐만! 잘못 눌렀어! 저 배에 어떻게 빗나가 들어가냐고요? 이게 그냥 게임이니까 이렇게 작게 나오는 거지 실제 크기가 아니죠. <laughs> 다 축소해서 보여주는 거야. 이 도시도 마을이, 야 그럼 마을이, 야 그러면 태초 마을은 집이 세 채밖에 없는데 그게 마을이야? 군락이지 그냥? 자, 아무튼 가봅시다. 어? 만월섬. <laughs> 크레세리아다. 나 이제 가야지. 안녕, 자리장. 여기선 쓸 수 없습니다.
못 쓴다고 하네요. 여기는 쓸 수 있나? 예, 서승현, 승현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쓸 수 있네. 어? 잠깐만. 야, 만월섬이다. 만월섬이 생겼네요. 여기 섬이 원래 있었나? 없었던 것 같은데. 저 크로아상은 해로운 빵이다. 자, 크레세리아네요. 저기요. 뒤에서 말 걸어도 되나? 크레세리아! 뭐야? 포켓몬은 어딘가로 떠났다. 포켓몬이 있던 곳에서 뭔가 반짝인다. 애써 무시하고 간다. 헤헤. 자, 용녀는 초승달 날개를 발견했다. 자, 중요한 물건을 넣었네요. 자, 달처럼 반짝임을 발산하는 날개. 악몽을 뿌리치는 힘을 간직하고 있다고 전해준다. 허허. 자, 아무튼 뭐 이 날개를 구하기 위해 이곳에 왔으니까. 야, 지금 잠깐만. 이 아래 화면에 포켓몬 위치가 뜨네요. 크레세리아 같은데 아무래도? 크레세리아. 야, 488번이구나 너. 크레세리아. 분포. 서식지 불명. 그러네요. 지금 네가 만난 것은 초승달 포켓몬. 신호 각지를 날아다닌다는 그런 얘기를 들은 적 있어. 오, 그 반짝임. 그것이 초승달 날개. 잘됐다. 아들도 악몽에서 깨어나겠구나. 아니, 아들한테 준다는 얘기 안 했어요. <laughs> 이대로 비전 신약으로 만들어서 파는 거야. <laughs> 팔아야지. 그 초승달 날개 내 아들에게 부탁해. 얼마 줄 건데요? 얼마면 돼? 얼마 줄 건데? <laughs> 크레세리아를 만나면 악몽을 선사. 남자아이가 괴로운 듯 가위에 눌려있다. 용녀가 갖고 있는 초승달 날개가 빛나기 시작했다. 자고 있는 남자아이의 얼굴이 온화한 표정이 되었다. 남자아이가 잠깐만. 야, 이 소리는? 야, 무슨 포켓몬 센터야 뭐야? 오, 일어났어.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야. 정말 고마워. 너를 평생 잊지 않을 거야. 너의 건강한 얼굴을 보니 나도 기운이 난다. 선원의 피가 술렁인다. 너희들 나중에 타러 와라.
저기 보상은요? 너 정말 고마워. 뭔가 봤어. 무서운 꿈. 깜깜한 곳에 새까만 포켓몬이 있는 꿈. 하지만 엄마와 아빠의 목소리는 들렸어. 아니 그래서 이제 보상은요? 보상은 저기요. 야, 최소한 이 정도면 마스터볼 정도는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배 탈래? 야, 만월섬에 이제 갈 수 있게 됐네요. 아니 그거 말고 보상을 달라고요? 하, 참나. 자, 이제 해야 될 게 있죠. 강철섬은 원래 갈 수가 있었고요. 자, 이제 해야 될 것은 크레세리아. 이제 돌아다니게 된 크레세리아를 열심히 잡으러 다니는 거겠죠. 나 왜 여기로 왔니? 배는 항상 공짜로 탔는데 원래 공짜였는데 정색. 생각해보니깐 여태 공짜로 타가지고 조금 뭐라 하기 그렇다. 여태 배 탄 뱃삭이라 생각하면 되나? 자, 이제 크레세리아를 만나기 위해 엠라이트와 했었던 거를 똑같이 그대로 해봅시다. 크레세리아가 이쁘다고요? 콩깍지가 씌었군요. 그것은 악몽이었어. 악몽이야. 솔직히 핑크핑크하다고 다 귀여운 거 아니거든요. 핑크핑크해서 귀여우면은 네룸벨트도 귀여워야지. 후. 해파린 다 잡았죠. 나와라. 크레세리아 레벨이 몇이려나? 솔직히 말해서 마스터볼 쓰기 싫어. 그냥 잡을래. 왜 이렇게 안 나오니?
코르니를 배신해서요. 예, 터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전반 처리만 부르죠. 그것도 좋은데 일단 그래, 마비를 걸어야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왜 이렇게 안 와? 예, 백투더님 안녕하세요. 지금 크로스와리아 잡으려고요. 크로스와리아. 야, 일단 첫 번째 조우가 힘든데 이거? 야, 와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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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나왔다. 뭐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뭐야. 야, 애초에 방금은 보통은 이런 애들 나오면은 탄탄탄탄탄탄 막 이상한 화면 나오는데 안 나와. <laughs> 자, 여기서 스파크. 자, 스파크로 마비를 유도해봅시다. 응, 너 마비. 응, 마비. 도망쳤다.
왔다. 자, 크레세리아 두 번째 좋은가요? 흉아, 제발 마비 좀 걸려주라. 스파클. 자, 30%의 확률로 마비를 쫙 하고 걸어줍니다. 이렇게요. 좋았어. 캐캐캐캐. 나왔다. 세 번째. 자, 마비도 걸려있고요. 이제 칼등치기를 때려주면은 왠지 회복기를 쓸 것 같은 불길한 기분이 들기도 하지만 칼등치기 쓸게요. 크레세리아에게 칼등치기를 때리면 도망. 왔는가 보디. 자, 크레세리아 마지막 이제 칼등치기를 먹여준 다음에 그 다음에는 잔반처리반 부대가 이제 등장을 해줘야 될 때죠. 칼등치기 가라. 다음에 만날 땐 적이다.
출동이다. 잔반 처리반. 자, 크레세리아 HP도 1이고 아비까지 걸린 완벽한 친구예요. 자, 여기서 이제 잔반 처리반이 블록으로 도망가지 못하게 막아주면은 끝이지. 블록! 어딜 도망가, 못 도망가. 자, 이제 몬스터볼. 만나서 반갑다고 몬스터볼. 자, 콩나물님 어서오세요. 자, 어림없는 볼. 자, 생각도 안 하죠. 자, 미래예지. 아하, 미래예지를 쓰는구나. 에스퍼. 야, 자속기술인데 좀 아플려나? 하지만 저는 특방이 튼튼한 잠만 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하이퍼볼. 자, 만나서 반가우니까 하이퍼볼. 예, 법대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생각조차 안 하네요. 결국 마볼은 안 쓰냐고요? 예, 마스터볼은 마스터볼을 잡기 위해 써야죠. 자, 오로라빔. 그 다음에 힐볼이죠. 그런 거 없다. 자, 슈퍼볼도 있으니까 그냥 한번 던져주고요. 얘한테 막 이것저것 보여줘야 돼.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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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넌 어느 게 좋니? 이런 식으로 보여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혹하잖아. 어, 이런 것도 있어? 하면서 막 흰한 게. 야, 상태를 원상태로 복구시켜주는, 랭크 변화를 원상복구시켜주는 그런 거죠. 사람을 담아서 <laughs> 그새 터지겠네 이제. 자, 이제 맛보여줄 거는 다크볼. 잠깐만, 너 이거 잡히면, 야, 잠깐, 야, 방금 나 크세의 속마음을 본 거 같아서 방금 막 어둠 깊고 깊고 어두운 다크한 마음을 본 거 같았어. 다크볼 던졌다가 잡히면은 왠지 제 이미지에 큰 타격을 올 것 같아요. 프리미어볼.
아, 흰 안개는 장막이고 흑안개가 상태를 돌리는 거라고요? 그렇군요. 야, 업티 감사하고요. 야, 잠깐, 근데 다크볼을 던졌다가 잡히면 조금 한 번 더 던져봐? 이게 마음에 드셨어요? 이게 마음에 드셨던 거예요? 아닌가봐. 속내를 들킬까봐. 아니었어. 자, 몬스터볼 혹시 한번 더 보여줍시다. 이미지 관리하시네. 이미지 관리하시네요. 이미지 관리하시네. 슈퍼볼. 예, 볼을, 야, 이제 포켓몬도 볼을 고를 권리가 있다. 포켓몬 뭘, 포권? <laughs> 인권 아니고 뭐지? 포권? <laughs> 포권은 갑자기 격투 게임이 되는데 그럼 권리를 이제 막, 응? 진흥시켜줘야 된다고요. 포권하면 애들로 싸울 것 같잖아. 자, 프리미어볼도 한번 보여주고요. 하나, 둘. 야, 신분 세탁하려 했어. 깔끔한 표백 이미지로 막 세탁하려 했어, 얘 방금. 야, 잡히는 척하고 막. 뭔권? 포켓몬고 한 적이 있기야 하죠. 있는데. 자, 마볼은 안 돼. 자, 스카이니 스티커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10개 감사하고요. 자, 이번엔 하이퍼볼. 생각조차 안 하네요. 하이퍼볼은 진짜 마음에 안 드나봐. 자, 여기서 이제 변화구로 <laughs> 퀵볼을 한번. 아, 저 레벨 빠른 50이에요. 네가 그렇게 빠르냐? 퀵볼은 어때? 자, 의미 없죠. 몬스터볼이나 다름없을 확률. 자, 아직 몇 턴이 됐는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타이마볼을 던지긴 아직 아까운데 다 딥다크 한글 다 <laughs> 그래. 아, 내숭 떨지 마시고요. 다크볼 어때요? 다크볼. 마음에 드는군. 역시 내 마음에 딱 들어. 맙소사. 어둠의 마음을 보았어.
어둠의 마음을 보고 말았어. 자, 포켓몬 도감 등록 완료. <laughs> 아, 무서워! 얘 속내를 보았어 방금. 어두운 마음을 보았어 난. 자, 크레세리아 초승달 포켓몬. 자, 키는 1.5m밖에 안 되네요. 몸무게는 85kg. 발자국이 없네요. 손이라도 찍어주지. 저 앞에 두 손 가지런히 모은 게 손인데. 자, 비행할 때는 벨 같은 날개에서 빛나는 입자를 낸다. 초승달의 화신으로 불리고 있다. 크로아상. 크로아상밖에 생각이 안 나, 얜. 안에는 초코잼이 들어있어요. 시커먼 거. 자, 이렇게 크레세리아 잡아봤는데 능력치를 좀 볼까? 자, 일단 무쇠시티로 돌아왔어요. 야, 크레세리아 488번. 자, 사실은 다크라이가 변신한 거 아니야 이거? 모 게임처럼? 자, 고집스러운 성격. 매운 것을 좋아하고 뭔가 낌새가 있는데. 자, 공격력이 82에 방어가 126에 포스 공격도 굉장히 낮네요. 고집이다 보니까 <laughs> 특공보다 공격이 훨씬 높아. 이런. 자, 흰안개에 오로라빔, 미래의 집, 베어가르기 이런 네 가지 기술을 가지고 있네요. 자, 크레세리아 잡아봤고요. 자, 좋아. 크레세리아도 잡았겠다. 이제 다음 목표를 찾아서 가기 전에 회복부터. 자, 엔트리에 뭐 문제는 없고.